화이팅! 백민호 팀 화이팅!
아니 그러니까 이 두 분 거는 있어?
민혁이 빠른 이유를 알았다.
뭐 나중에 더 이상 안 되면 새로 맞춰야지 또.
야, 이 형그 뭐야? 아, 아쉽다.
야, 영재야.
오! 야, 오!
형, 우리 인원 많아졌으면 회비 이만 원으로 내릴 수 있어?
아, 찍는 게 보통이 아니네.
어?
찍는 게 보통이 아니야.
어, 힘들어. 진짜 대단하다.
아, 나이스!
야, 니 뭐야? 김주혁이
지금은 딱
공에 왜 튕김이 없지?
여유가 많아.
이게 왜 튕겨나가?
나중에 밥 한번 같이 먹어요. 예, 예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고맙습니다.
어허.
잘한다. 야, 우리 팀 투석기야. 나 내려와 있어, 내가 내려와 있어. 올라가다 민호 올라가도 돼. 때려 그냥.
아.
그럼 육 분 되면 나 줘.
아. 인형이 비었다, 인형이, 인형이!
셀카 찍어야지. 와.
<laughs> 인형아,
<laughs> 어, 니 탓이야. 야, 너무 여유. 여유한다. 야, 아무도 안.
어.
뭐해? 자, 재밌다. 우리 눈 끝장난다. 사이드 없어.
어.
야.
야, 야! 김태희 키퍼하면서도 페인팅을 쓰네.
몸에 뱄어. 밥 먹을 때도 페인팅 할 거야.
오, 마우스.
이제 과연 아!
나이스! 어, 저, 반대, 반대, 임마, 반대! 인형이 뛴다!
아, 아깝다. 이거 주지 그냥. 찔렀으면은 아주.
아, 나이스!
야.
아, 나이스, 나이스.
표정 관리, 표정 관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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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영진.
야, 벽이다, 벽.
아, 나이스! 아, 아깝다. 아, 나 인형이 저 제스처가 너무 좋아.
이거 우리 물 아닌가 보다. 엉뚱한 사람 물 마시고 있어. 우리 팀 타개할 방법이 보이지 않고. 나의 부재야. 됐다, 하나.
오! <laughs> 김태. 야, 니 키퍼야!
<laughs> 야, 뭐야, 쟤! 야, 진짜야? 어떻게 보지? 찍었어?
아, 지금.
너무 자연스러웠는데?
옆에, 옆에!
늦었다. 어!
어, 나이스, 백민호.
가자, 이순신! 아! 우리의 전술이. 어, 노래. 어, 근데 이거 팀이 말이 안 되는데, 지금 보니까?
왼쪽, 왼쪽.
무리, 무리수.
야!
아, 나이스! 따라하게!
야, 이거 팀 밸런스가 이상하잖아, 지금 보니까. <laughs> 말이 안 돼, 뭐야.
아, 나이스!
아니, 김태희랑 유영진이랑 박영재 같은 팀이 말이 돼?
아.
와.
쫄았어.
아, 말이 안 돼, 이거. 나 보이콧 할래. 됐다!
아!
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어, 사장님.
아니, 공이, 공이 뛰어왔어.
사장님, 칠 분 삼십 초예요.
아, 그래?
아, 네.
너 찍느라 재밌느라 계속 찍었구나.
아, 재밌다.
실수하면 그거 원래 확대해줘야 되거든.
아, 그래?
응.
아, 심판.
우리 그런 시스템이 있어.
나이스! 열렸다.
나이스!
<laughs> 아이고!
한숨 쉬지 마!
아이고!
반대, 비-
나이스.
오?
오, 나이스. 아, nice! Nice, nice! Nice!
아, 모기, 씨. 모기, 모기.
야, 공기 많아.
오.
야, 저기도 면적 넓다.
야, 테이블아 주원이 보니까, 씨.
어, 뭐야, 깜짝아, 씨.
아, 나이스!
십이 분이지.
이거.
영구가.
왜 아무도 안 가?
포기한 거지. 잘한다, 우리 팀. 진짜 우리 팀 대단하다.
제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십니까?
엉망진창입니다, 이거.
영구 반대.
어, 뭐야.
나이스, 나이스.
가위바위보 져서, 가위바위보 져서 우리 팀이 지는 것 같은데?
가위바위보부터 이겨야 돼.
가위바위보 이겨야 돼.
나이스!
진짜.
할 수 있다. 아, 할 수 있다. 아, 김주현 진짜 대단하다.
반대. 아, nice, nice, nice.
아, 나 계속 김중훈 찾고 있었는데 골키퍼였구나. 어쩐지 뭔가 달려가는 애가 없더라니.
어, 나이스. 반대, 반대, 반대. 아, 나이스.
석찬이 속 탄다.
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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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. 나이스. 왼쪽 비었다.
천천히.
아!
막공!
나이스 슛!
너무 쫄았다.